좋은 사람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에요. 여러분, 칭찬으로 사람이 잘못되지 않습니다. 비난으로 사람이 고쳐지지 않고 비난으로 사람이 망가집니다. 여러분, 사람이 고쳐지는 건 칭찬을 통해서 단점이 빠지게 되어지고 장점이 살아나는 축복이 있는 것이에요. 자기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한 채 남의 눈에 티만 지적하고 지적하면 자신도 망가지고 그 사람도 망가지고 다 망가져, 다 망가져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모두가 다 금에 붙어있는 돌이에요. 우리에게는 돌도 있고 금도 있어요. 여러분, 어떻게 주님 앞에 빛이 날까요? 칭찬을 통해서 재능이 개발되고 은사가 개발되고 칭찬을 통해서 힘을 얻고 더 올인할 수 있는 거룩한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. 칭찬의 언어, 사랑의 언어, 인색하지 말고 칭찬을 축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